Daemyung Killerwhales. 자, 중간에 끊어냈습니다. 한번 역습을 가져가보는 Daemyung Killerwhales. 왼쪽에서 방향 전환 슛!
오, 굉장히 좋은 찬스를 방금 만들어냈었거든요.
그렇습니다.
앞에 수비수를 놓고 슛을 때리면은 아무래도 맷 달튼 선수라고 해도 가려져 있기 때문에 막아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
그럼요.
타이밍도 굉장히 좋았고.
다시 한번 슛!
오, 어, Lee Sung Jin 선수.
골!
<laughs>
리드를 가져오는 Lee Sung Jin의 골! 자, Lee Sung Jin 아, 늦가게 데뷔를 해서 지금 데뷔 첫 골을 기록을 했습니다.
네, 타이밍도 너무 좋았고요. 스피드도 너무 좋았고 맷 달튼 선수가 잠깐 방심하는 사이에
어, 그렇습니다.
어, 코스도 기가 막혔습니다, 방금.
아, Lee Sung Jin 선수 오늘 뭐 어제 꿈을 잘 꿨나요? 아, 오늘 정말 아, 놀라운 골. 지금 이제 스물일곱 살에 좀 다소 늦가게 지금 아시아리그 데뷔를 했는데요.
네.
예, 오늘 경기 정말 잊지 못할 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.
참 기분이 좋은 게 Daemyung Killerwhales 네 번째 라인에서 지금 득점이 나온 거잖아요.
그렇습니다.